안녕하세요, 카비게이션입니다. 제가 저번에 중저음의 배기 머플러를 교체를 했었는데 그 배기 튜닝에 어울리게 제가 알리에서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를 구매를 했습니다. 이 리어 스포일러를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
Love, life, fashion, love, life, fashion.
스포일러는 이런 모양이고요. 뒤편에 보면 이렇게 돼 있고, 이 부위에다가 실리콘이나 양면 테이프를 부착을 해서 고정을 할 거고, 테이프 붙어 있는데 보시면 요 피스로 체결할 수 있으니까 피스로도 체결해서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. 무게는 상당히 가벼워요. 순정 스포일러는 탈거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위에다가 부착해서 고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요 위에 면을 깨끗하게 닦아주면 좋습니다. 이 부착 부위에다가 양면 테이프로 부착을 하고 좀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실리콘을 좀 싸주겠습니다.
Love, life, fashion.
그리고 이 구멍에다가 피스를 고정해 주겠습니다. 설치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3M 테이프하고 실리콘이 견고하게 굳을 수 있게 테이프로 고정해 가지고 오늘 하루 동안은 사용해 주겠습니다.
Love, life, fashion, love, life, fashion, love.
제가 구매한 이 리어 스포일러는 구조 변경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
스포일러 중에서 끝이 날카롭다던가 소재가 철로 된 스포일러는 주행 중이나 사고 당시 스포일러가 이탈했을 때 흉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됩니다. 불법이기도 하고요. 스포일러가 뒷 양핸다 끝보다 나가면 안되고요. 뒷범퍼 끝보다 벗어나면 안되고요. 자동차 전고 높이보다 더 벗어나면 안됩니다. 이런 조건들만 다 충족시킨다면 구조 변경 없이 리어 스포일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스포일러는 경차인 모닝, 레이, 스파크, 캐스퍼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알리 직구로 4만원이면 가성비 좋게 구매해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색상은 제가 구매한 검은색 유광, 카본, 그리고 무도장이 있습니다. 리어 스포일러는 와류 현상 줄여주기도 하고 드레스업으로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